예, 할렐루야. 오후 예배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찬양으로 영광 돌릴게요.
나 주의 도움 받고자 주 예수님께 빕니다. 그 구원 허락하시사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큰 죄에 빠져 영죽을 날 위해 피 흘렸으니 주 형상대로 빚으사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힘과 결심 약하여 늘 깨어지기 쉬우니 주 이름으로 구원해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아멘입니다.
내 주의 보혈을 정하고 정하다 내 죄를 정케 하신 주 날 오라 하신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약하고 추해도 주께로 나가면 힘 주시고 내 추함을 곧 씻어 주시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이 시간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이 나라의 이민족을 하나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시고 어, 또한 여러 가지 피해로 말미암아 복구 중에 있는 우리나라 여러 가지 수해 피해자들에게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잘 복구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대통령과 위정자들이 하나님 말씀에 입각한 귀한 어, 정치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거동교회를 지켜주옵소서. 거동교회에 어, 속해 있는 우리 지체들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현상국 목사님, 담임 목사님으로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사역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일창 후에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귀한 은혜 가운데 붙드시고 함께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귀한 주님의 은혜 가운데 지금까지 여기까지 왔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나라를 하나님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많은 수해로 말미암아 피해를 당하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아버지 도움의 손길들이 끊이지 않아서 우리의 복구하는 데 있어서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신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대통령과 위정자들에게 함께해 주심으로 말미암아서 이들이 하나님 말씀에 입각한 귀한 대한민국을 일으켜 나갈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은혜가 있어지시도록 하나님 역사하시고 함께해 주옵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부족하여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날마다 나아가겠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부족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나라의 우리 민족을 하나님 아버지 천구백칠십 년대 대부흥의 운동이 일어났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나라가 하나님 그런 평양 대부흥의 운동이 다시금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시고 기름 부어주옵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특별히 우리 거동교회 사랑하여 주시고 지금까지 여기까지 인도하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거동교회에 속해 있는 우리 지체들 하나님 아버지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시, 주시옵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특별히 음, 하나님 귀한 은혜 가운데 하나님 정은수 권사님, 이일영 장로님, 소옥가 집사님, 방도 준 어르신, 최복순 집사님, 고친 조원조 성도님과 딸 소영이, 보영이, 주영이 하나님 아버지 인도하여 주옵소서. 최인식 집사님 강건케 도와 주시옵소서. 조태식 집사님과 서인숙 집사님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지켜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우리가 돕고 있는 두 선교사 하나님 아버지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지켜주심으로 말미암아 선교사가 하나님 아버지 주님 주님 뜻에 맞춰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구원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선교지에 하나님 기름 부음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마르페 선교센터 하나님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지금은 나약하지만 미약하지만 나중에는 창대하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일을 감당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귀한 하나님 아버지 선교단체가 될 수 있으리라 믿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일을 담임하고 있는 저와 하나님 아버지 돕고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 아버지 기름 부어주셔서 이들이 물질적으로나 하나님 또한 기도하고 하나님 또 음, 서로 합력할 때 선하게 하나님이 선한 은총을 내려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우리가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더욱더 주님 앞에 나갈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사람들을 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귀한 은혜가 날마다 넘쳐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 은혜 받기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 가운데 역사하여 주옵소서. 말씀이 말씀되어 육신으로 찾아오신 우리 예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 말씀 가운데 은혜 받을 수 있는 귀한 우리가 되어서 하나님 은혜만 바라보 생각하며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한 시간도 하나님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앉았으니 하나님이 귀한 은혜를 내려주시기를 간절히 빌고도 소망합니다. 준비가 됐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모든 죄에 더러워진 예복을 주 앞에 지금 다 벗어서 샘물같이 솟아나는 보혈로 눈보다 더 이게 씻으라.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아멘. 예. 사도신경 하시면서 오후 예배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삼백팔 장 삼백팔 장 부르신 후에 우리 어, 현화평 형제 우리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내 평생 살아온 길 뒤를 돌아보니 걸음마다 자옥마다 모두 죄뿐입니다. 우리 죄를 사하신 주의 은혜 크시니 골고다의 언덕길 주님 바라봅니다. 나 같은 못난 인간 주님께서 살리려 하늘나라 영광 보좌 모두 버리시었네. 낮고 낮은 세상에 사람 형상 입으신 하나님의 큰 사랑 어디에다 견주림. 예수님 나의 주님 사랑의 주 하나님, 이제 나는 예수님만 높이면서 살겠네. 나의 남은 인생을 주와 동행하면서 주님 사랑 전하며 말씀 따라 살겠네. 아멘.
주님, 주님께 기도드립니다. 이 오후에도 교회에 나와서 예배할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아멘.
주님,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 은혜 없이는 저희가 살아갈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아멘.
주님, 저희가 돌고 돌더라도 목적지는 꼭 하나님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 오후에도 이 말씀을 가지고 주님 섰습니다.
아멘.
주님 영광 받고 돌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감사합니다. 오늘은 야고보서 사 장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사 장. 조금 길지만 다 읽겠습니다. 야고보서 사 장 사 절로 십이 절까지 말씀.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기 위해서 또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예, 그런 부분이 잘 나와 있습니다. 야고보서 사 장 삼백칠십사 쪽 사 장 사 절로 십이 절까지 말씀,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간음한 여인들아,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 그런즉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되는 것이니라.
너희는 하나님이 우리 속에 거하신 성령의 시기하기까지 사모한다 하신 말씀을 헛된 줄로 생각하느냐?
그러나 더욱 큰 은혜를 주시나 나니 그러므로 일러스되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하나님을 성결하게 하라.
슬퍼하며 애통하며 울지어다. 너희 웃음을 애통으로 너희 즐거움을 근심으로 바꿀지어다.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형제들아, 서로 비방하지 말라. 형제를 비방하는 자나 형제를 판단하는 자는 곧 율법을 비방하고 율법을 판단하는 것이라. 내가 만일 율법을 판단하면 율법이 준행하는 자가 아니요.
자, 같이 읽겠습니다. 입법자와 재판관은 오직 한 분이시니 능히 구원하기도 하시며 멸하기도 하시느니라. 너는 누구이기에 이웃을 판단하느냐. 아멘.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우리 오늘 어, 열한 시 예배를 통해서 어, 우리가 형제를 비판하지 않고 정말 사랑으로 우리가 끝까지 인내하며 같이 함께 가기를 우리가 다짐했습니다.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할 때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을 수 있게 될지 우리가 알아볼 때 우리 하나님의 은혜만 있어지게 도와주옵소서. 저는 부족하고 연약합니다. 저의 모습 드러나지 않게 도와주옵시고 하나님의 맑고 깨끗한 주님의 영만이 이곳에 운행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오늘 본문은 우리 신앙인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 은혜를 잘 받을 수 있을까? 그리고 잘 누릴 수 있을까? 또 어떻게 하면 지속할 수 있을까? 그것에 대해서 정말 잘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그래서 하나님 은혜를 사모하고 그 사, 사모하는 그 은혜를 덧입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제가 여섯 가지를 찾아왔습니다. 첫 번째로는 하나님과 원수되어지는 죄를 회개할 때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을 수 있습니다. 사 절 함께 읽겠습니다. 간음하는 여자들아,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의 원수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런즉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 되는 것이니라. 아멘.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 하나님과 원수 된다는 것은 하나님과 적이 된다는 거지요. 그래서 하나님과 원수 된다라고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칠 절에 보면 육신의 생각이 하나님의 원수 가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고, 빌립보서 삼 장 십팔 절로 십구 절에 보면 땅의 일만 생각하는 것이 십자가의 원수, 하나님의 원수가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상과 벗하는 것, 육신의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 땅의 일만 생각하는 것은 분명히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을 수 없는 행동들이라고 우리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세상을 사랑하고 세상과 벗대고 어, 벗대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어리석은 사람들이 숱하게 많습니다. 저도 옛날에 그랬습니다. 그러나 세상을 사랑하고 세상에 속해 있는 것들을 좋아하면서 주일날 반짝 와서 예배드려서 하나님 앞에 은혜 받았다고 하고 또 세상에 나가가지고 또 그러한 범죄를 하거나 하나님이 좋아하지 않는 어, 성품대로 살아간다면 우리 하나님과 원수되는 삶을 살아간다는 것을 우리 모두가 명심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둘째로, 하나님을 진실되게 사모하는 마음을 가질 때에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됩니다. 오 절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하나님이 우리 속에 거하신, 거하게 하신 성령이 시기하기까지 사모한다 하신 말씀을 헛된 줄로 생각하느냐. 아멘. 여기서 시기라는 말은 원어로 뜨겁다는 말이에요. 음, 불같은 마음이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 속에 하나님을 사모하되 견딜 수 없을 만큼 뜨거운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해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만큼 하나님은 그 사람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십니다. 만약에 사모하는 마음이 없는 사람에게 어떻게 은혜를 주시겠습니까? 이러한 사람은 하나님께 구하지도 말아야 된다라는 성경의 말씀도 있습니다. 구하지 않는 게 오히려 더 낫습니다. 음. 그리고 어, 시편 백칠 편 구 절에 보면 그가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심이로다. 대, 어,
그 다음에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에 보면 예수님을 구하는 자에게 주실 것이요, 또, 또 구하, 찾는 자에게는 찾아낼 것이요, 또 두드리는 자에게는 열릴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진실되게 사모하는 마음을 가질 때에 하나님의 은혜를 진실이 받을 수가 있습니다. 구할 때 어떻게 구합니까? 진실하게 간절하게 구해야 되고, 찾을 때도 진실하게 어, 찾아야 되고, 어, 두드릴 때도 진실하게 열릴 것이라고 믿고 우리가 기도하지 않습니까? 그런 마음으로 살아갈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게 됩니다. 셋째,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육 절 어, 중반절에 보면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물리친다 말은 적을 대적할 때 사용되는 말이죠. 어, 적을 대적할 때 물리친다라는 어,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교만한 자를 얘기할 때 적이라고 말했어요. 예. 물리치시고 적을 대적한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교만, 교만한 자를 하나님은 대적하시고 물리치신다, 적으로 생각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회개하지 아니하시, 아니하면 반드시 징계가 따라오고, 또한 어, 교만한 자들은 하나님이 결단코 그들의 모습을 그 모양 그대로 어, 사용하지 아니하신다라는 거. 낮추시고 낮추시고 또 낮추셔서 하나님 때에 하나님께서 어, 또 역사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마음에 깊게 새기기를 원합니다. 이스라엘의 사울을 보면은 음, 겸손할 때 하나님께서 왕권을 주셨어요. 그래서 왕이 딱 되었어요. 근데 교만하자마자 왕권을 탁 빼앗습니다. 다윗에게는 압살롬이라는 아들이 있었어요. 이 교만한 아들이었죠. 또 솔로몬이라는 아들이 있었어요. 솔로몬은 겸손하여서 하나님께 일천번제를 드리면서 지혜를 간구했던 그러한 겸손한 인물입니다. 결과적으로 교만한 압살롬은 하나님께서 물리치셨고, 겸손했던 솔로몬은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어, 그 나라가 솔로몬이 다스리는 동안에 성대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솔로몬이 모든 걸 다 잘했다라는 것은 또 아닙니다. 칠 절 상반절에 보면 말씀처럼 항상 칠, 어, 상반절에 있는 말씀처럼 항상 겸손히 자기 자신을 죽이고 하나님만 높이며 하나님께만 복종하는 삶을 살 때 하나님은 은혜를 주신다는 것을 잊지 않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넷째, 마귀를 대적할 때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게 됩니다. 마귀는 대적해야 됩니다.
마귀는 대적해야 그들이 우리를 피할 수가 있어요. 마귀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계속 물리쳐야 돼요. 계속 물리쳐야 돼요. 떠나갈 때까지 물리쳐야 돼요. 그리하여야만 너 그 피할 수 피한다고 얘기합니다. 음, 우리를 피한다고 얘기합니다. 성경은 반드시 반드시 하나님께서 마귀를 대적하면은 너희를 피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생활 속에서, 삶 속에서 마귀들이 우르렁거리면서 내 생각을 좌우하고 부정적인 생각을 할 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를 명하노니 내 생각 속에 틈타는 귀신아 떠나갈지어다 하면서 이야기하고 그, 그 통로를 피해가는 우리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똥이 뭐 무서워서 피합니까? 더러워서 피하죠? 우리가 사단이 뭐 예뻐서 피합니까? 더러워서 피하, 피하는 거죠. 무서워서 피합니까? 아니잖아요. 어, 예수님 이름만 어, 내걸더라도 이 사단들은 벌벌 떨 수밖에 없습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 절로 십일 절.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궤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그렇습니다. 여러분, 늘 깨어 근신하며 기도하면서 전신갑주를 입어야 합니다. 믿음으로, 믿음으로 반석 위에 반드시 설 때 하나님의 은혜는 여러분 덧입을 수 있다라는 것을 어, 생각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다섯 번째, 하나님을 가까이 할 때 큰 은혜를 주십니다. 하나님을 팔 절에 보면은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하나님을 가까이 했던 인물 중에서 사무엘을 한번 보겠습니다. 사무엘을 보면 사무엘은 젖을 뗀 후부터 성전에서 살았어요. 그래서 하나님 음성을 곧잘, 곧잘 들었고 이스라엘을 이끄는 영적 지도자가 되었던 인물이 사무엘이 아니, 아니겠습니까? 사무엘 선지자에게 함께 하셔서 능력을 베풀었던 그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셔서 한 주간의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을 가까이 함으로 능력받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어, 여섯 번째, 이웃을 사랑하고 원수도 사랑할 수 있을 때에 은혜를 주십니다. 십일 절 상반절 말씀에 보면 형제들아 서로 비방하지 말라. 오늘 어, 저 이거는 더 이상 뭐 얘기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어, 일부 예배 때 잘 설명하셨는데요. 음, 서로 비방하지 말아야 돼요. 비판하지 말아야 돼요. 남을 더 낮게 여기라는 말이죠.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는 말이, 사랑하라는 말이에요. 결국은 사랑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을 사랑해도 이웃을 판단하고 이웃을 정죄하고 이웃을 어, 사랑하지 못한다면 거기에는 영적인 생명력이 없다는 것을 명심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 이제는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성령 받고 구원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지금까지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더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살아가기 위해서는 하나님과 원수되지 말고 하나님을 사모하고 겸손하시기를 바랍니다. 마귀를 대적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더 큰 은혜를 풍성히 받을 수 있는 비결이 이것입니다. 우리 동일하게 저와 여러분이 한 주간 살 때 이런 은혜를 받을 수 있도록 어, 어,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겸손한 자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사모하고 또한 이웃을 사랑하고 마귀를 대적하고 그리할 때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더욱더 부여잡고 기도할 때에 이러한 말씀을 머리에 새기고 가슴에 담아서 한 주간을 잘 살아드릴 수 있는 귀한 은혜로운 한 주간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사백 장. 험한 시험 물속에서 나를 건져주시고 노한 풍랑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나를 보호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권세 능력 무한하사 모든 시험 이기고 풍랑까지 다스리는 주님 앞에 비오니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죄악길에 빠진 이 몸 깜깜한 데 부르짖는 나의 원 들으소서 내 주여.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아멘. 주기도, 주기도문 하시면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